제자로 이 몸을 받아와서 이 세상에서 배우지 않아야 할 것을 먼저 배웠다는 이야기죠. 그죠? 배운 것을 버리는데 받은 기간이, 버린 기간이 십 년이라는 세월을 걸렸습니다. 아,
그럼 결국에는 이 가전하고 목건련이 어, 이 법을 제대로 깨닫지 못해서 자기들 기준으로 그지 빨리 열반에 들어서 가겠다 하는 그걸 그대로 실천을 했네요.
아, 그렇지. 아, 맞아요.
그러면 제대로 수행이 안 된 거네요.
아, 그렇지.
수행이 제대로 됐더라면
그래서 바로 이제 참 우리 보현아가 이야기하는 내용에, 자, 원효대사가 다시 나오는 거예요. 이제 등경. 원효대사는 이 세상에서 일신을 자기가 아, 다 깨닫고 나서 이 세상에서 모든 마음의 수행까지 마치고 가신 거예요. 왜? 예. 버리는 것을 몸소 다 버려 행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럼 결국은 원효대사가 제대로 깨달았고 가전하고 이 사람들은 부처님의
그래서 열반에 들었죠? 아, 그렇지. 깨달음의 길만, 어?
예, 예.
아, 이런 것이다 하는 것만 알았지.
그러면 원효대사는 그
서보를, 그러니까, 아, 보림을 하지 않은 거예요. 알겠죠? 악습을 지우는 보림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가는 것도 성급했고 악습을 지우고 가는 수행 단계에도 급했, 성급했네요.
맞아요.
예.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원효대사 같은 경우에는 깨닫고 나서 자기 보림을 충분히 했고 버리고 또 이제 근데 방생을 하지는 않았잖아요.
아, 아, 일생 동안 보림을 철저히 다 했죠. 자기가 거기는. 어?
방생을.
아, 중생 방생은 못했지만, 못했던 건 아니다. 하기는 했지만, 아, 알아보는 사람도, 그, 사람도 아니고, 서가의 법이 머물고 있기 때문에, 즉, 원효가 행을 한 것은 서가의 이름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알아보는 사람들이 없었다. 예.
부처님의 법으로 인용돼서, 어? 아, 또 전달이 될 수밖에 없겠죠. 아, 지장보살이, 예, 새로운 미륵부처가 온다, 오시면은 지장보살이 사라지고 없습니까? 아니죠. 지장은 존재하나 오는 미륵을 위해서 미륵의 행을 할 뿐입니다. 지장이 그분의 법을 이어줘야만 되기 때문에.
이게 법에 머무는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대로 부처님 법 그대로 인, 그, 그분 그분 한 분마다의 법을 그대로 이렇게 인정하고 그걸 바라보고 내 수행에 도움이 되면 받아들이고 안 되면 버리면 되는.
맞아.
예, 그게 답이네요.
그게 답이죠. 예. 그리고 바로 나의 수행의 길을 가서 이제 여러분들은 스스로 이제 보림을 하는 거예요. 자꾸 자기를.
예.
어, 이 육입이 작동을 해서 내가 지금 유린을 당하느냐 안 당하느냐를 항상 관찰하라 그랬죠.
예.
아, 요 눈으로 들어왔나, 귀로 들어왔나, 코로 들어왔나, 입으로 들어왔나, 몸뚱아리로 들어왔나. 에? 이 문단속을 잘 하라. 하루하루 이게 우리가 보림인 거예요. 보림. 응?
그 그런 눈을 밝혀서 결국은 이제 더 깊은 지혜를 얻는 것이 답이다.
아, 그렇죠.
예.
내 눈이 그걸 육안이라 그럽니다. 육안. 응? 내 생각을 볼 수 있는 이 마음, 눈을 심안이라 그러죠. 어? 우리는 육안으로만 보고 판단했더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제는 나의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내 형체 없는 그놈을 바라보고 이제 그 하나씩 하나씩 눈으로 들어왔는지 귀로 들어왔는지 코로 들어왔는지 입으로 들어왔는지 몸뚱아리로 들어왔는지 어디로 들어왔는지 하나씩 하나씩, 아, 또 그 대상이 없이 이 느낌으로 아, 들어왔는지, 음. 이걸 면밀히 관찰할 때 여러분들은 지혜가 열린다 그랬습니다. 이걸 관찰하지 않고는 지혜를 절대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 지혜가 뭡니까? 어? 아, 그렇죠. 바로 법안입니다. 법안. 아. 그 법안이 내게 열려져야만 되는데, 아. 그걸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철저히 바보가 되고 분별심을 끊고 내 마음 단속을 하라. 아. 나에게서 일어나는 감정의 단속을 철저히 해 나가면은 바로 아, 혜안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 아. 그 혜안이 열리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부처가 된 따놓은 당상이죠.
뭐 미래시에 미륵부처나 어? 뭐 가전여이나 목건여이나 어? 지가 받는 그거는 하나의 이름일 뿐이요. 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 앞전에 앞전에 내가 온다는 이야기예요. 알겠죠? 아. 그들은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단어를 지금 부처님이 상상할 수 없는 단어를 지금 쓰라고 있단 말입니다. 아. 그러면 여러, 여러분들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그 단어 속에 내가 미혹에 빠져 있을 이유는 없는 거예요.
그냥 숫자로만 봐라.
아, 숫자로만 봐라. 그건 내가 아니다. 내가 할 자리 아니거든. 나는 그보다 더 앞서야 되거든. 이게 답이지, 그죠? 아.
그럼 그 숫자는 결국 그 불가급 전에 이 부처님 법이 생긴 이래로 해서 영원히 지속돼가는 그 지구의 이것을 과정까지를 그 숫자로 열하는 거 아닙니까?
맞다. 그렇지.
예.
예, 그 과정 과정을.
예.
그래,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영원 불멸이라는 것을 또다시 입, 입지시켜주는 거예요.
숫자로.
그 단어가.
예.
어? 아. 그걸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이해를 못하고 앉았는 거예요. 나는 아니다. 아, 그분들인가. 우리가 내가 그렇게 죽지 않고 돌고 돈다. 그때까지. 근데 내가 중생으로서 그때 그 자리에 갈 것인가? 내가 뭐냐 부처가 돼서 그들을 맞이할 것인가? 이게 답이죠, 그죠? 아. 그래서 미륵 부처가 오는 그 기간이 오십육억 칠천만 년이다. 어? 오십육억 칠천만 년 안에 나는 부처가 될 것이다. 간단한 답인 거예요. 금생에 나는 부처가 돼야 되니까. 여기 앉은 여러분들은 금생에 전부 부처가 돼야 된다. 어. 그래야 오십육억 칠천만 년을 내가 돌고 돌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누가 돌립니까? 아, 도둑놈이 도는 거예요. 내 도둑놈이. 내 도둑놈이 나를 유린해서 돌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 반속을 하라. 아, 상구계를 부르면은 내 생각이 다 보이고 그 생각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다 관장하고 탁탁 잘라 어? 모가지를 쳐나갈 때 여러분들은 이제 보림이 하는 거예요. 보림. 응? 이제 나도 모르게 숙지해 간다. 아, 알겠지? 아, 아주 자연스럽게, 아, 부드럽게 이제 그놈을 배를 치고 요리를 할 수 있는, 아, 그 자리. 예? 이게 기능입니다. 기능. 그렇죠? 아, 기술을 연마해 간다 이 말이죠. 아, 또 아주 부드럽고 유연하게, 아, 질을 잘 낸다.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아, 이게 보림인 거예요. 보림. 아. 그래 내가 이제 길을 닦아야 되는 거예요. 길을 아주 여, 자연스럽게 내가 아, 남들에게 지금은 인상 써가면서 그 도둑놈과 싸우지만, 어? 인상 쓰지 않고도 너 가만히 있어 하고 그놈이 올라오다가도 그냥 싹 사라지는, 어? 문수야 가만히 있어라 하고 가만히 있지, 그지? 아. 그래서 서가는 문수 보현을 내 데리고 다닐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기 도둑놈이니까. 이걸 이제 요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참 내 마음을 이제, 예? 생각이라는 도둑놈을 요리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인류 요리사가 돼야 되겠죠, 그죠? 예? 숙련된 요리사. 아. <laughs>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뭐 의문이 있는 사람 있습니까? 오늘, 오늘 스님 법문에 아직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어요? 아.
자, 자, 사홍서원 석불사 가는 길 참으로 주목하시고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